드라마 도깨비에 출연한 배우 이동욱에게 설렘 가득한 편지를 보낸 팬심이 화제가 됐습니다. 인도 매체 핑크빌라는 17일 이동욱에게 해외 팬이 쓴 편지글을 게재했습니다. 이 팬은 편지 서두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 라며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이어 이동욱을 드라마 도깨비를 보고 알게 됐다며 냉혹한 저승사자 캐릭터를 이동욱이 얼마나 훌륭하게 완성시켰는지 나는 드라마를 보며 완전히 그에게 매료됐다고 털어놨습니다. 이 팬은 드라마 도깨비로 관심이 생겨 이동욱의 작품을 더 많이 보게 됐다며 지금은 드라마 구미호전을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그는 이동욱은 시청자가 드라마 스토리에 완전히 몰두할 수 있도록 캐릭터를 완벽하게 구현한다며 차원이 다른 연기력을 지녔다고 극찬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말 자랑스럽고 나처럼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며 이동욱의 작품을 더 기다리겠다고 마무리하며 감동을 줬습니다.